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 행운목, 행운목입니다. 행운목. 행운목은 원래 이제 열대지방 바깥에 땅에서 크게 자라나는 식물들이고, 어, 이제 이 그 나무들을 토막을 내어서 수경으로 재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경 재배. 그래서 겨울철 날씨가 추워서 이렇게 따뜻하게 하고 그러기 때문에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가습 효과, 공기 정화에 이러한 것들을 놓으면은 굉장히 우리 생활에 유익하죠. 이 행운목은 이렇게 토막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단지 뚜껑이죠. 단지 뚜껑에다가 여러 개를 이렇게 놓아 봤습니다. 많이 놓으면 놓을수록 좋겠지요. 그냥 물만 놓는 것보다 이러한 행운목을 여러 개 놓아서 공기 정화도 되고, 그 다음에 심적, 정신적 치유, 치유 효과도 있고 여러 가지로 유익한 저그 반려식물이죠. 그래서 오랫동안 이렇게 물에다 담궈 놓으면은 뿌리가 내려요. 뿌리. 뿌리가 내리면은 화분이나 화분에다가 옮겨 심으면은 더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개 놓는 것도 단지 뚜껑에도 운치가 있지만은 이러한 이렇게 하나씩 놔도 됩니다. 유리컵도 주면 좋겠지만 이것은 화분 물받이 작은 것이 있길래 제가 한번 놓아봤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놓을 때 이것도 고추장 단지 뚜껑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씩 놓아둬도 굉장히 이제 공기 정화, 가습 효과, 공기 정화나 가습 효과가 좋습니다. 놓는 장소는 너무나 그늘진 곳에 너무나 오랫동안 놓아두면은 끄트리가 타는 현상이 나타나요. 영양분도 부족하고 그 다음에 너무나 그늘진 곳에 오래 있으면은 끄트리가 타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너무 이제 창가 쪽 햇빛도 좀 받아보면 좋습니다. 이제 공기정화나 가습 효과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햇빛도 창가 쪽에 햇빛 있는 쪽에 서너 개 놓고, 그 다음에 교호로 방이나 거실이나 안방에 놓을 경우에는 교호로 거기다가 두세 개 놓고, 거실에다 햇빛 있는 쪽에 두세 개 놓고 이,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바꿔주면은 도장하는 것이 또 덜, 덜합니다. 라고 에, 지금 이게 꽃말이 행운목, 이제 이름이 행운목이잖아요. 꽃말 그대로 꽃말은 행운과 행복을 뜻합니다. 행운, 행복. 에, 꽃이 피기가 굉장히 에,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데, 꽃이 피는 주기는 보통 칠 년에, 칠 년 정도, 칠 년 정도에, 칠 년 정도에 지나야 꽃이 피기 때문에, 피기 힘들기 때문에 그만큼 행운, 행운이 온다. 꽃의 표명은 행운이 온다, 행복이 온다. 어, 여러 가지 이렇게 한 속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꽃향기는 굉장히 진하다고 이렇게 말씀, 이렇게 알려지고 있죠. 그래서 행운목, 아프리카, 아프리카가 원산지죠. 그래서 행운목에 대해서 잠깐 이렇게 겨울철 공기 정화, 가습 효과, 예, 엊그제 예, 이렇게 구독자분들이, 구독자분이 행운목 이렇게 다섯 개를 주문했어요. 그래서 이제 주문하기 전에, 포장해서 보내기 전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겨울철에 행운목 이렇게 간편하잖아요. 뭐 흙 필요 없고 행운목만 있으면은 모든 용기에다가 물만 담궈 놓고, 그 다음에 흙이나 아까 말했지 영양분 같은 거 부족한다 싶으면 끄트리가 탄다고 그랬잖아요. 아, 끄트리 탄 거 여기 살짝 있네요. 끄트리가 이렇게 타는 현상들이 있어요. 이제 끊어내면 되겠지만, 그래서 이러한 이제 뭐 설탕이 집에 손쉽게 설탕 있으면 설탕 조금 넣어줘도 됩니다. 락스나 락스 한 방울이나 여기다 락스 한 방울이나 예를 들자면은 설탕 조금, 예, 조금 넣어주면은 굉장히 얘네들에게 유익합니다. 이런 것이 있으면 이거 넣어주면 됐으면, 없으면은 이런 이제 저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뭐 알맹이 집에 있는 화초캐론 분들은 다 있죠. 이렇게 매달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녹아서 영양 역할도 합니다. 이것을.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없다 그러면 집에 있는 설탕, 설탕 좀 넣어주시, 조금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락스 한두 방울 넣어주시고, 보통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물 한번 싹 또 바꿔주고 바꿔주고 하면은 햇빛도 봐주면은 건강하게 실하게 큽니다. 너무나 그늘지고 영양이 부족한다 싶으면 얘네들이 이파리가 쭉 처져요. 싱싱한 것은 아까 영양분이나, 그리고 또 밑에다가 뭐 자갈 있으면 자갈 있으면 더 좋아요. 약간 공극이 있어서 빨아들이는데 좋게. 뭐 큰 문 지장은 없는데, 그래서 그러한 부분 유념해 주시고 관리해 주시면 되고, 보통 온도는 보통 이십, 십육 도에서 한 이십오 도, 삼십 도까지도 상관이 없지만, 예, 너무나 이제 십 도 이하나 십삼 도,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예, 이제 성장하는데 생육 정지가 되겠죠. 보통 십육 도에서 이십오 도 생육 저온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 거리 화분 호야, 호야 전에 막아진 데에다가 리치스를 이용해서 심었는데, 완전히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거리 화분에다가 심었는데 자리를 완전히 잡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넝쿨이 자리가 잡아야 뿌리로부터 영양을 공급, 뽑아 올리기 때문에 지금, 예, 완전히 이렇게 넝쿨, 넝쿨이 보십시오. 넝쿨이 이렇게 많이 뻗어 나갔다는 거예요. 이렇게 넝쿨이 없는 걸 했는데 이렇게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뻗어 나갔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걸어 놓으면 좋겠죠. 이렇게 포장하는, 이렇게 자리 잡은 것, 예, 시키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집에 와서 흙 따로, 뭐 화분 따로 이거 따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 한번 흐트러지니까 안 됩니다 해서 잘 싸가지고 한번 보냈더니 예, 흐트러지지 않고 잘 왔습니다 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흐트러지는 분인데, 그래서 이대로 해서 잘 포장해서 제가 이제 보내드리곤 합니다. 호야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자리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대로 놓으면 됩니다. 이 시간 제가 행운목, 예, 꽃이 피면은 꽃말이 행운, 행복 가져다 준다. 이렇게 가습효과, 공기정화, 겨울철 이렇게 필요한 반려식물 잠깐 행운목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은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